네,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공정거래법과 AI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거래법은 계약법과 상보를 이루는 법입니다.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계약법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의 이익을 가장 잘 돌볼 수 있는 개인들이 자발적인 교환을 통해서 개인의 이익뿐만 아니라 사회 이익도 극대화함으로써 공리주의의 도덕적 그 기초를 충족하는 그런 관계였었죠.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이러한 시장의 효율성이 달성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장 실패라고 불리는 건데, 뭐 공공재의 경우라든가 뭐 여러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이제 독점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시장은 이제 경쟁을 통해서 이제 최적의 그 자원 배분의 최적점을 찾아내는 것인데, 이제 독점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러한 효율성은 달성되지 못하고 독점 기업은 과소 공급을 통해서 초과 이윤을 획득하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정거래법은 이러한 독점을 막기 위한, 없애기 위한 그런 강력한 권한을 당국에 부여를 하고 있고요. 또 그 외에도 불공정한 그런 행위들의 유형을 열거를 해놓고 그를 규제하기도 합니다. 불공정 행위에 대한 규제는 사실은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에 대해서 이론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독점에 관해서는 시장의 효율성을 저해한다는 점에 대해서 다들 견해가 이제 일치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에 대한 과제는 데이터 독점을 방지하고 그 피해를 시정하며 또 알고리즘에 의한 담합 가능성에 유의하는 것이 우리가 취해야 할 과제가 될 것입니다. 데이터는 독점으로 좀 이어지기 쉬운, 그러니까 어떤 특정 기업에 데이터가 집중되기 쉬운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데이터의 경제적 특성을 살펴보기로 하죠. 효율성에는 동적 효율성과 정적 효율성이 있습니다. 동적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정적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의 균형을 의미를 하는 거죠.
동적 효율성은 정보가 혁신을 매개로 소비자 잉여를 발생시킨다라는 점을 중시를 해서 특정인에게 정보를 독점시키는 것을 허용하자는 결과를 가져오는 반면에 정적 효율성에서는 그러한 독점에 대해서 당연히 반대하는 입장이 되겠죠. 이처럼 동적 효율성과 정적 효율성은 서로 상충되는 관계에 있습니다. 뭐 어느 쪽을 선택을 해야 되는가? 정보라고 하는 것은 비전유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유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경합성이 없고 배제 불가능하다라는 취지인데, 무슨 말이냐면 비경합성 이런 뜻입니다. 어떤 소비자가 소비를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소비를 제한하지 못하는 것. 정보가 그렇죠. 저작권이, 그러니까 인간의 창작물, 노래 같은 경우를 보면 누가 노래를 하는 걸 듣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못 듣는 게 아니죠. 그다음에 비배제성은 권리 없는 사람의 소비를 막기가 어려운 걸 얘기하는 겁니다. 같은 사례가 여기에도 적용이 될 수 있죠. 누군가 밖에서 몰래 듣는 걸 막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정보의 비전유성은 결과적으로 이제 이득을 얻는 사람으로부터 그에 대한 대가를 징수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보다 적은 수준에서 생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인센티브를 부여할 필요가 있는데, 뭐 인센티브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옛날에는 특허 발명에 대해서 상금을 주기도 하고 했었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특허법이나 저작권법은 배타적 지배권, 독점권을 인정해주는 방식으로 이거를 인정을 해줍니다. 인센티브를 마련을 해주죠. 그러면 이제 독점을 허용하니까 정적 효율성은 아무래도 저해가 되겠죠. 정보가 많이 퍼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동적 효율성이 보다 잘 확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 저작물이나 발명이 생겨나기가 좋은 거죠. 그럼 데이터는 어떠한가? 데이터가 정보의 비전유성을 갖고 있어서 과소 생산되는 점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는 점 지난 시간에 이미 본 바 있습니다. 개인정보나 권리 대상이 되지 않는 데이터 이런 것들은 특별히 이렇게 인센티브를 부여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측면이 있는 거죠. 아무튼 이러한 데이터의 경제적 특성과 함께 데이터가 독점으로 이어지기 쉬운 측면도 있습니다. 정보라고 하는 것은 한계 비용이 0에 가깝습니다. 새로 만들어내는데 비용이 거의 들질 않죠. 그래서 평균 비용이 이제 생산할수록 평균 비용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건 기술적으로 자연 독점이 생기기 쉽습니다. 기술적 독점이라는 말이 이제 20세기 초에 생겨나서 좀 반론도 많고 했습니다만 적어도 이 상황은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데이터의 경우에는 플랫폼을 통해서 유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플랫폼 사업은 다들 아는 것처럼 이른바 네트워크 효과라는 게 있죠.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SNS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업체들을 보면 그곳에 많은 이제 데이터들이 모여 있고 사용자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사용자들이 한 곳으로 이미 이제 많이 이용자가 구축된 곳으로 사용자들이 계속 유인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특성으로 인해서 데이터는 독점이 되기 쉽습니다. 또 한 가지는 데이터에 관한 권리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남에게 유출될 경우에 어떤 뭐 구제수단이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데이터를 조직 내에 모아두는 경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데이터 독점이 생기기 쉽고요. 독점이라고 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어쨌든 이 문제는 해결을 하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제도적 틀은 원칙적으로 자유주의적 접근을 이 경우에도 우선해야 하겠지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규제가 있긴 있어야 하고 가급적이면 자율규제 방식이어야 하겠지만 또 논자에 따라서는 공정거래법이 나서야 된다라고 주장하기도 하죠. 그래서 사실 2019년에 공정거래위원회는 기업 결합의 경쟁 제한성 판단 요소로서 정보자산을, 아마 데이터의 의미일 겁니다. 정보자산을 필수 설비와 유사하게 여겨서 경쟁 제한성 판단 요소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는 사실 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 구조만이 아니라 이제 전통적인 파이프 경제가 아니기 때문에 잠재적 경쟁자가 아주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소비자 후생, 시카고 학파의 전통적인 견해에 따르면 독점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그로 인해서 소비자 후생이 줄어드는 것이 나쁘다라는 입장이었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독점이기는 하더라도 소비자 후생이 큰 경우에는 그 독점은 굳이 나쁘다고 할 이유가 없다라는 주장도 나왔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의 검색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불하는 금액이 거의 없다는 점을 생각을 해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그렇지만 이제 이처럼 독점 기업 결합의 경쟁 제한성 판단 요소로서 이렇게 정보 자산을 고려를 하게 되면 기업 결합, 영업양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제한이 되겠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터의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 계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또 데이터에 대한 배타적 지배권도 없고, 그래서 영업양도나 인수합병에 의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것을 반독점법의 잣대로 또 판단하게 되면 데이터 활용이 좀 더 길이 막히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계적으로는 이 경쟁 제한성 판단 요소로서 정보자산을 고려하는 경우가 사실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긴 합니다. 독일이나 뭐 EU에서 나온 보고서라든가 일본에서 나온 보고서들을 보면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런 보고서를 넘어서서 고시로 이미 벌써 들어와 있다는 점에서 사실은 시기상조가 아니냐, 성급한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규제적인 후견적인 접근 방법보다는 차라리 정보 주체의 주도하에 이런 독점을 깨는 것을 허용하는 데이터의 흐름을 원활히 해주는 것이 훨씬 낫지 않느냐 하는 반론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입장이고요. 이게 이제 데이터 이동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GDPR은 유럽 개인정보보호법인데 정보 주체의 권리로서 데이터 이동권이라는 걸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 주체가 A 기업에 대해 자신에 관한 개인정보가 있으면 그것을 B 기업에게 또 기계가 인식할 수 있는 형태로 된 정보를 넘겨주도록 요구할 권리를 인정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A 기업의 정보 독점은 정보 주체의 요구에서 쉽게 깨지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데이터 이동권이 오히려 이제 이런 반독점법보다는 훨씬 경쟁, 시장 친화적이고 자유주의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데이터 이동권 역시 그 구성 방안에 있어서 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GDPR은 일단 법정의 권리로, 정부 주체의 권리로서 데이터 이동권을 인정을 하는데, 그러나 가만히 보면은 계약적 맥락에서 개인정보가 수집된 경우에만 이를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계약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오히려 유연하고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부 주체가 A 기업에게 자신의 개인정보를 제공을 할 때 명시적 또는 묵시적으로 그 정보를 정부 주체의 요구에 따라서 A 기업이 B 기업에게 이전을 해줘야 돼요. 계약상 의무를 부담하는 것으로 그렇게 계약적으로 구성을 하면 훨씬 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때를 대비해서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제 표준계약서를 만들어준다든가 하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참고로 우리 이번에 2020년 개정 신용정보법에는 그 GDPR의 데이터 이동권과는 좀 형태가 다르긴 하지만 일종의 데이터 이동권이 이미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는 내용이죠. 왜 그러냐면 A 기업에서 B 기업으로 기계가 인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넘겨준다. 말이 쉽지 실제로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죠. 예, 그래서 상당히 신중한 검토가 역시 필요한 것이라고 하겠고요. 무엇보다도 데이터에 대한 권리 관계, 그 거래에 관한 법률 관계를 명확히 해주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데이터 독점의 문제를 봤고요. 알고리즘에 의한 담합의 이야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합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 법상으로는 이제 부당 공동행위라고 되어 있는데 의사 연결이 상호성이 요구가 됩니다. 즉 A기업과 B기업이 담합을 한다. 그때는 담합에 관해서 A, B기업이 서로 의사 연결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미국 법으로도 역시 마찬가지여서 Meeting of Minds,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렇게 명시적으로 대놓고 담합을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죠. 그래서 대부분 묵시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런 묵시적 담합도 담합으로 취급이 됩니다. 다만 이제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묵시적 담합이라고 보려면 적어도 의사 연결은 있어야 되는 것이지 서로 상대편, 예를 들어서 가격을 올린다, 담합에서 상대편이 가격을 올리는 것을 알면서 나도 올린다, 이런 정도의 의식적 병행행위만으로는 의사 연락이 없는 이상 담합이라고 보지 않는 것이 이제 현재의 법률 관계입니다. 상당히 회색지대죠. 예.
근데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이제 발전을 함에 따라서 이 담합이 사실 굉장히 쉬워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병행행위를 하도록 하는 알고리즘, 예를 들어서 선도 사업자를 추종하도록 만든 알고리즘이 많이 쓰인다고 한다면 tit for tat strategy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빠른 속도로 담합 가격이 형성될 수가 있죠. 아니면 이제 가격을 공유한다거나 아니면 동일한 서드 파티 알고리즘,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제공한 알고리즘을 여러 기업들이 사용하면 그 기업들 사이에서 사실상 담합의 결과가 생기는 같은 의사결정이 나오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파괴적인 이유는 이 담합 의도를 신호를 하고 그 신호를 캐치를 하는 게 인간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정도로 이제 인공지능 AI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순식간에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거래가 없는 새벽을 틈타서 이런 이제 알고리즘이 작동을 한다면 A기업과 B기업의 그 가격 책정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순식간에 몇 초 만에, 몇십 초 만에 이제 가격이 조정이 되어서 사실상 담합이 이루어진 것과 유사한 가격이 금방 형성이 될 겁니다. 원래 인간이 이렇게 가격을 설정을 하게 되면은 담합이 실패할 경우에 엄청 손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A 기업이 B 기업이 따라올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가격을 올렸다. 그런 경우에 A 기업은 자기의 점유율을 잃게 되는 손해를 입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인간들 사이의 담합은 실패될 확률이 매우 높은 구조인데 인공지능은 그런 위험을 상당히 줄여줍니다. 또 딥러닝으로 알고리즘을 구성하게 되면 서로 학습을 하죠. 상호의존성 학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담합의 의도나 형태가 없어도 실질적으로는 담합의 결과가 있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OECD 보고서에 따르면 이 알고리즘이 사실상 시장 참여자의 수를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는 셈이고, 그래서 과점이 아닌 시장에도 마치 과점 시장처럼 그렇게 되는 결과가 이루어지고, 이제 시장 다른 사람이 다른 업체가 과연 담합 약속을 어기는지 여부를 다른 업체가 쉽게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감시도 용이하고 또 처벌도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 담합을 한 기업들 사이에 말하자면 배신하기 힘든 구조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론적으로는 이런 가능성이 예견이 됩니다만은 이 보고서에 따르면 알고리즘의 담합의 영향은 아직 실증된 것은 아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만약에 이런 것이 실증이 된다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담합 개념을 Meeting of Minds에서 Meeting of Algorithm으로 사실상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의사연락 합의는 더 이상 요구되면 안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논의도 그런 가능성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거를 미리 상정을 해서 섣불리 규제에 나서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고 하겠죠. 자, 지금까지 해서 이제 계약법, 뭐 불법행위법, 데이터법, 그리고 이제 공정거래법까지 살펴봤는데요. 그 외에도 많은 AI 관련된 쟁점들이 있습니다. 형사법에서도 있고요. 행정법에서 전자정부의 문제, 뭐 기본소득이나 뭐 로봇세, 저는 뭐 개인적으로 반대입니다만은 이 문제라든가, 특히 국제인도법, 자율무기 문제가 제기되고 있죠. 이 국제인도법의 문제는 사실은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그 국제인도법상으로 어떤 이제 조약상 어떤 원리가 기본 원칙들이 선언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나오는 원칙이 필요성이 인정이 돼야 되고 과잉해서는 안 되며, 그 다음에 민간인과 이제 전투원과 비전투원을 구분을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원칙들이 제네바 조약에서 확립이 된 바 있는데, 사실상 너무 추상적이어서 실제로는 적용하기가 쉽지 않고, 실제 인도법상의 규율은 특정 무기의 사용 금지에 관한 조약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머스터드 가스라든가 가스의 사용 금지라든가, 그 다음에 실명을 유발하는 레이저의 사용 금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는데, 그래서 그와 유사하게 지금 유엔에서 인공지능 자율무기에 관한 제한을 설정하려고 하는 그런 논의들이 진행 중이긴 합니다. 그러나 국가 간의 이제 이해관계가 대립되고 있어서 사실상 조약이 체결될 것 같지는 않아요. 주로 이제 미국이라든가 이스라엘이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는 마치 핵확산 금지 조약처럼 이러한 이제 초강대국들이 자율무기에 관해서 어떤 압도적인 우위를 획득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확산을 금지하는 식의 국제 인도법 체제를 만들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만 상당히 위험한 일이죠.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비정부 기구에서 또 이제 세계 시민 사회에서 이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하자면 반대 의사를 표명을 하고 계속 감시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문제와 동떨어진 나라가 아닙니다. 사실 휴전선에는 그 감시 로봇들이 지금 다수 배치가 되어 있는데 추적 기능이 있습니다. 목표 추적 기능이 있습니다. 사실 자율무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물 획득 추적 기능입니다. 방아쇠를 당기는 것은 아주 쉬운 기능이기 때문에 목표물을 획득해서 추적하는 것을 자동화했다는 것은 사실 자율무기에 거의 다가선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은 이제 전방에 있는 센트리 로봇에 이제 방아쇠를 인간이 당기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아주 쉽게 개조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으로 발사될 수 있도록. 그런 상황이 이 전방에 배치된 그 센트리 로봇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거의 최초로 배치된 자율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카이스트에서 자율무기에 관한 연구소를 설립을 했다가 세계 그 인공지능 연구자들로부터 비토를 받는 일도 있었죠. 뭐 나중에는 오해로 밝혀져서 그런 비토가 걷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의 문화가 이런 인권이나 개인의 권리 이런 것에 좀 둔감하다 보니까 이런 인도주의적인 그런 주제에 좀 역시 둔감한 경향이 있습니다. 좀 더 깨어 있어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강의 첫머리에 말씀드렸던 스튜어트 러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인공지능 교과서를 저술한 그 분의 이제 그분이 네이처지에 기고한 것이 몇 년 전에 있었는데 그분의 표현에 따르면 침묵은 사실상 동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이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 분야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법률 문제들 모두 다뤄봤고요. 정책의 문제도 은연중에 어느 정도 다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과제는 거의 이제 검토가 된 것 같고, 장기적 과제, 다시 말해서 이제 초지능이나 아니면 이른바 강인공지능과 관련된 문제, 또 인공지능에 이제 법인격을 부여할 건지 여부와 관련된 그런 문제들, 당장에 이제 급박한 이슈가 아니어서 본 강의에서는 생략했습니다만은 다음에 특강 기회가 있으면 그에 관해서도 강의를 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